카이스트 테크노 경영대학원과 유엔 환경계획 금융 이니셔티브는 사회 책임 투자 워크숍 및 금융기관 유엔 환경계획 서명식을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KB국민은행 김정태 은행장도 참석해 서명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이윤과 사회적 신뢰를 동시에 추구하는 사회 책임 경영에 앞서가는 기업들에게 우선 투자하는 사회 책임 투자를 정부 산업계 금융기관 등에 널리 알리고자 마련됐습니다.
앞으로는 환경을 보호하고 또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만이 지속적 성장을 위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며, 저희 KB국민은행은 기업의 환경경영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중요한 기여자로서 금융기관의 역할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모든 기업들과 많은 금융기관들이 환경경영을 포함한 사회 책임경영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먼저 앞장서서 실천하도록 최선을 다해 들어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병훈 카이스트 사회책임경영연구센터장은 이 자리에서 사회책임 투자와 사회책임경영의 역할이 세계적으로 크게 부각되고 있다며 이미 미국 3천조 원, 유럽 160조 원, 일본에서는 1조 원 이상의 자금이 사회 책임 투자 성격으로 투자되고 있는 반면 현재 우리나라에서의 사회 책임 투자는 미미한 상태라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KB국민은행의 김정태 은행장을 비롯한 금융계 관계자들은 서명식에 참석함으로써 사회 책임 투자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는 세계 금융시장 추세에 맞춰 이에 부합하는 금융기관으로 자리매김할 것을 다짐했습니다.